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주말을 맞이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마음과 생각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주님의 날을 준비하는 안식일과 예배일로서 이 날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성경통독 십팔 일차입니다. 우리 시편 오십일 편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의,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으로 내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의 크신 긍휼을 베푸시어 내 반역죄를 없애 주, 주십시오. 내 죄악을 말끔히 씻어주시고 내 죄를 깨끗이 없애 주십시오. 나의 반역을 내가 잘 알고 있으며 내가 지은 죄가 얼마나 나를 언제나 나를 고발합니다. 고발합니다. 주님께만, 오직 주님께만 나는 죄를 지었습니다. 주님의 눈앞에서 내가 악한 짓을 저질렀으니 주님의 판결은 옳으시며 주님의 심판은 정당합니다. 실로 나는 죄 중에 태어났고 어머니의 태 속에 있을 때부터 죄인이었습니다. 마음속에 진실을 기뻐하시는 주님, 제 마음 깊은 곳에 주님의 지혜를 가르쳐 주십시오. 우슬초로 나를 깨끗 정결케 해주십시오. 내가 깨끗하게 될 것입니다. 나를 씻어 주십시오. 내가 눈보다 더 희게 될 것입니다. 기쁨과 즐거움의 소리를 들려 주십시오. 주님께서 꺾으신 뼈들도 기뻐하며 춤출 것입니다. 주님의 눈을 내 죄에서 돌리시고 내 모든 죄악을 없애 주십시오. 아 하나님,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내 속을 견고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앞에서 나를 쫓아내지 마시며 주님의 성령을 나에게서 거두어 가지 말아 주십시오. 주님께서 베푸시는 구원의 기쁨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내가 지탱할 수 있도록 내게 자발적인 마음을 주십시오. 반역하는 죄인들에게 내가 주님의 길을 가르치게 하여 주십시오. 죄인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내가 살인죄를 짓지 않게 지켜 주십시오. 내 혀가 주님의 의로우심을 높이 소리 높여 외칠 것입니다. 주님, 내 입술을 열어 주십시오. 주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내 입술로 전파하렵니다. 주님은 제물을 반기지 아니, 않으시며 내가 번제를 드리더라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물은 찢겨진 심령입니다. 오 하나님, 주님은 찢겨지고 짓밟힌 마음을 멸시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의 은혜로 시온을 잘 돌봐주시고 예루살렘 성벽을 견고히 세워주십시오. 그때 주님은 올바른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제물을 기쁨으로 받으실 것이니 그때의 사람들이 주님의 제단 위에 수송아지를 드릴 것입니다. 아멘. 우리 일전에 시편 말씀 묵상할 때 보았던 말씀입니다. 왕이 되었고 절대 권력을 가진 다윗이 부하장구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고 간음을 하고 그것을 숨기기 위해 장수를 우리아를 최전방에서 죽게 했던 그 모든 죄악을 고발당하고 하나님 앞에 했던 회개의 시입니다. 죄의 특성은 뭡니까? 사 절이죠. 주님께만, 오직 주님께만 나는 죄를 지었습니다. 또 삼 절에 내가 지은 죄가 언제나 나를 고발합니다. 아무도 본 사람이 없었다는 겁니다. 주님께만 죄를 졌습니다. 주님께 죄를 짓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보, 보여주는 말씀이죠. 우리는 사람들 앞에 들키지 않으면 괜찮다 생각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오해하고 또 손가락질할 수 있어도 하나님이 아니라 막아주시고 변호해 주시면 그것으로 된 거죠. 근데 반대로 사람들은 다 인정해도 하나님 보실 때 악한 사람이었다면 지옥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내일 말씀, 주일 말씀을 통해 또 나누겠지만 하나님은요, 우리를 지옥에 보내시려고 심판의 지팡이를 들고 휘두르시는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선악과를 따먹은 그날부터 하나님을 떠나고 반역하고 죄인의 길에 섰기 때문입니다. 죄인으로서 죽음의 심판의 자리에 내려갈 수밖에 없는 죽음의 기차, 지옥행 열차를 타고 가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우리를 살리시고자 당신의 아들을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지옥행을 향하여서 가던 사람들로부터 내리라고, 구원의 길이 여기 있다고 내릴 수 있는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사람들은 오해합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이 말을 자격지심을 가지고 오해합니다. 그럼 예수 믿지 않으면 지옥 간다는 얘기냐? 그 말을 마치 예수 믿지 않으면 하나님이 예수 믿지 않았다는 이유로 지옥에 보내시는 분이시냐? 이렇게 말합니다. 오해입니다. 우리 내일 말씀을 통해 더 자세하게 듣겠지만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심판이 아니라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아들을 보내셨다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의 메시지가 그것인데 우리는 오해해서 자꾸만 반대로 해석합니다. 믿지 않으면 그러면 심판하겠다는 얘기 아니냐? 아니요. 원래 심판받기로 정해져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오 절에 보니까 나는 죄 중에 태어났고 어머니의 태 속에 있을 때부터 죄인이었습니다. 우리 모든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죄인입니다.
죄인이라는 증거가 뭡니까? 언젠가 다 죽는, 죽음을 눈앞에 두고 사는 인생이라는 것이 증인, 증거이죠. 모든 사람은 다 죽습니다. 그냥 죽게 된 것이 아니라 아, 죄의 대가로서 죽게 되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죽음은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가장 확실한 증거예요. 사람들은 죽음을 생각하지 않고 살려고 합니다. 죽음 없이 죽음을 무시한 채로 그냥 살아있는 동안을 즐기고자 거기에 집중합니다. 그러면 잠깐 잊을 수 있을지 몰라도요. 언젠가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을 깨달으면 이 죽음의 문제 앞에서는 누구나 심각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제가 이어령 교수가 쓴 마지막으로 남긴 유서, 유작 중에 메멘토 모리라는 책을 읽고 있는데, 과거에 삼성을 기업을 처음 시작했던 이병철 회장, 이병철 회장이 그렇게 큰 기업을 만들고 죽기 직전에 신부님들과 천주교 카톨릭 신부들을 많이 모아놓고 스물네 가지의 질문을 했습니다. 특별히 종교 또 죽음에 관한 질문에 대한 답을 이어령 교수가 했던 그 인터뷰를 책으로 담은 책인데 참 많은 것들을 깨닫게 합니다. 세상에서는 돈 가장 많이 벌고 정말 떵떵거리는 부자로 살았지만, 그렇게 살아있을 때는 죽음을 외면하고 살았지만 결국은 누구나 마주해야 되는 이 죽음의 문제 앞에 서는 순간 내 영혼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죽고 난 다음에 어떤 세계가 있는 것인가? 죽음을 다 두려워합니다. 정말 내세가 없고 죽음은 그냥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한다면 왜 두려워합니까? 그 죽음 뒤에 심판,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결산하는 날이 있음을 우리는 본능적으로 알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죽음 이후에 지옥을 향해서 갈 수밖에 없는 인생들이었는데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그 죽음의 길에서 벗어날 수 있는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이에요. 기쁜 소식입니다. 절대로 그래서 복음은 공격적일 수 없습니다. 예수 천당, 불신지옥, 단순하게 압축된 이 두 마디로 말할 수가 없어요. 불신 지옥이 아니에요. 안 믿으면 지옥 가는 게 아니라 원래 지옥 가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주시고자, 구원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자 아들을 보내신 것이죠. 그분이 우리를 위해 구원을 열어신, 열어놓으신 방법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이었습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그 죽음의 문제를 대신하여 죽으신 것. 그분을 믿으면 영생을 얻습니다. 오늘 내 주일 말씀 함께 나눌 때 이 메시지를 꼭 기억하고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의 말씀이 오늘도 우리에게 들려줬습니다. 태어났을 때부터 죄인이었던 우리, 지금도 지옥을 향해 걸어가고 있는 우리, 그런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그 놀라우신 은혜와 자비 앞에 우리가 감사와 기도로 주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 구원의 감격을 우리 안에서 회복시켜 주시고 당연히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늘 그렇게 당연히 천국 가는 사람으로 생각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지옥으로부터 천국으로 인도해 주신 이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 그 길을 잊지 않고 우리 안에 날마다 이 감격을 누리며 오늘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주의 성령을 우리에게서 거두지 마시고 주의 기쁨을 내게 허락해 달라고 회복시켜 달라고 했던 그 기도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